유튜브 채널 운영자 아티몬입니다. 오늘 콘텐츠는 로또 복권 앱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유는 나이 드신 분들이 로또 많이 사시는데요. 뭐 젊은 사람도 사고 많이 하겠지만 보통 이제 일반적으로 스마트폰에서 확인을 다 할 수 있는데 아직도 관련 판매점이나 관련 방송을 보고 이제 확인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 이제 아주 간편하게 스마트폰만으로도 확인이 가능하니까 그 형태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로또 복권 관계사에서 관련 앱에 대한 동영상이 있습니다. 튜토리얼. 그런데 여기 보시면 조회수가 한 400회도 안 돼요. 뭐냐, 잘 모르시는 것 같아서 이제 여기서 제공하는 동영상을 기반으로 하나하나씩 풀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앱을 다운받을 때 팁을 하나 드릴게요. 반드시 동행복권 앱이라고 검색하셔가지고 다운받으시는 게 좋아요. 그렇게 안 하면 동행복권이라고만 치면 사설 복권 회사들이 상위에 노출되어 가지고 찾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아티몬 운영자도 동행복권이라고 검색해서 못 찾다가 동행복권 앱이라고 검색해서 이렇게 원스토어와 플레이스토어에, 구글 플레이스토어에 자료를 찾을 수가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동행복권 앱이라고 검색하시면 찾기가 편하실 겁니다. 자, 원스토어에도 있고요. 그 다음 플레이스토어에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다운받았으면 당연히 설치를 해야겠죠. 자, 설치한 후에 관련 앱을 실행을 하면 당첨 확인은 이 QR코드로 하시면 됩니다. 이 QR코드 같은 경우에는 복권 많이 사셔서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갖다 대고 찍으시면 돼요. 네. 찍을 때 어떻게 찍느냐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현재 지금 보고 있는 거는 이제 PC 화면이고요. 저는 삼성 덱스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화면은 아티몬 모바일 핸드폰 화면입니다. 삼성 덱스로 연결해서 멀티플레이어가 가능한 창으로 이제 구동을 해서 쓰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동행복권을 설치가 되었으니까 실행을 하고요. 아까 얘기한 대로 어디? 여기를 누르시면, 여기를 누르고 복권에다 갖다 대면 요 안에 QR코드 갖다 대면 실행이 됩니다. 그리고 당첨번호도 알 수가 있고. 자, 회원가입을 하셔도 되고요. 안 하셔도 됩니다. QR코드는 확인을 하든 안 하든 확인은 무료로 가능하며, 그리고 회원가입을 하면 좋은 점은 본인의 번호를 미리 등록을 해놓고 푸시 알림이라든지 당첨 소식을 미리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산 복권을 미리 등록을 할 수가 있어요. 등록 방법은 뭐 따로 설명을 안 드려도 굉장히 간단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회원가입 부분과 이제 복권을 바로 인터넷에서 요즘 구매가 가능하니까 회원가입 하셔서 하실 분들은 하시고요. 그냥 로또 복권만 확인하겠다 하시면 비회원으로 하셔도 됩니다. 자, 앱을 깔아 놓으면 좋은 점은 있죠. 뭐 가령 예를 들면 QR코드로 손쉽게 당첨 소식을 한눈에 알 수가 있고요. 회원가입을 하면 산 복권을 미리 QR코드로 등록을 놓은 다음에 당첨 내역을 푸시 알람으로 이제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관련 기타 복권들도 회원가입을 하시면 인터넷에서 구매가 가능하다고 하니까 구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당첨 소식이라든지 실질적으로 당첨 판매점이라든지 당첨 금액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다 알 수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판매점, 전국 어디서 1등이 나왔고 얼마가 나왔고 1등이 몇 명이 나왔고 2등이 몇 명이 나왔는지 이렇게 설명도 합니다. 자, 다시 돌아가서 아까 얘기해드렸던 전자복권 메인 화면에서 이제 구매가 가능합니다. 자, 이런 종류들의 복권들도 구매가 가능하니까 가입하셔가 쓰시면 좋겠죠, 아무래도. 그런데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쓰는 비중이 회원가입 안 하시고요, QR코드로 복권 1초 만에 당첨 내역을 확인하시는 부분으로 사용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이것도 이제 폐지되었다가 갑자기 다시 부활됐습니다. 인터넷으로 구매하는 거. 정권이 바뀌면서 이래 관련 정책도 바뀌니까 참고하셔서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앱 같은 경우 사용을 하면 좋은 점은 딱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QR코드로 복권 당첨 내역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도 정확하지가 않을 수 있으니 직접 한 번 더 확인하라고 관련 로또 회사에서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두 번째, 이 앱을 쓰시면 회원가입을 하시면 회원가입을 통해서 미리 산 복권들을 QR코드로 등록을 해 놓은 다음에 특정 시간이 지나면 당첨 내역들을 앱으로 푸시 알림으로 전송을 해줍니다. 세 번째, 좋은 점. 회원가입이 되어 있으면 어떻게 전자복권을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전자복권에 대한 부분들을 여러 종류들이 있으니까 국가가 권고하는 기준 한도에서 구매를 하셔서 잘 이용하시길 바랍니다. 이제까지 유튜브 채널 운영자 아티몬이었습니다.